파이퍼, 너 어디 있어? 파이퍼! 파이퍼, 파이퍼!
저 로프꾼 일한 지도 꽤 됐는데 이런 식으로 사람 이름을 부르면서 찾는 건 처음 보네요.
파이퍼는 근처에 있을 테니까 분명 들을 수 있을 거야. 이야! 이야! 마음에 들어? 전장을 뜨겁게 해볼까? 네, 재밌네. 헤이, 스키드마크야. 여기서 가로막힌 모양이네.
버니스? 어이, 나 여기 있어.
역시 여기 있었구나. 파이퍼를 건드리다니 혼내줄 거야. 파이퍼, 무슨 일 당한 건 아니지?
허, 쟤들이 나한테 무슨 수로? 크라운에게 흠집을 내겠다고 협박만 하지 않았어도 무시했을 텐데.
헤이야! 하! 재밌네. 야! 어이, 마음에 들어. 타오르기 시작했어.
야,
응? 야호! 우리 같이 놀아보자. 하이.
금방 끝나. 오, 응? 야, 바이럴 엔진 가동!
하! 불은 계속 타오를 거야. 헤이야! 전장을 뜨겁게 해볼까? 호이!
사실 말이지. 나 이 녀석들 본 적 있어. 외환선에서 힘겹게 살아가는 불쌍한 중생들이지.
따뜻하지?
느긋하게 하자고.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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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자,
으휴, 가볍게 이겨볼까?
오이? 응?
하! 야!
어이!
아! 조심해.
내가 하지.
야! 안전벨트 매치.
목숨을 내주지.
이!
불꽃들아 함께 춤추자! 타오르는 불꽃들 즐길 준비됐지?
하!
다 비켜! 내가 하지.
어?
왜 비켜? 걱정하지 마! 다 비켜!
응? 아! 바이럴 엔진 가동! 예! 출발 준비! 헛! 으이! 야! 으이! 오이! 으이! 오이! 어! 화딱지나네 다 비켜! 이! 헛!
형님, 제가 말했잖아요. 상대는 칼리돈의 자손의 버니스와 파이퍼라니까요. 저희가 이길 수 있는 상대가 아니에요.
가능성이 없는 걸 알아도 시도하는 게 진정한 사나이지. 저 복권을 뺏어야 해. 전처에게 줄 양육비도 양육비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건 우리의 터전을 지켜야 한다고.
대단해! 자기 아이의 양육비를 다른 사람의 복권 당첨금으로 때우려는 걸로도 모자라 터전까지 지키려 하다니. 넌 정말 영웅이야. 네 아이도 분명 널 자랑스럽게 생각할걸?
음, 악의 없이 한 마리라는 걸 알아줬으면 좋겠네. 버니스 말투가 원래 이렇거든.
내가 우리 딸애한테 좋은 아버지가 아니라는 건 알아. 하지만 난 외환선에서 자라왔고 뼛속까지 이 황야를 사랑하고 있어. 전처도 사랑했지만 그보다 더 사랑하는 건 이 황야라고. 그러니까 난 목숨 걸고 이곳을 지킬 거야. 수억에 당첨된 연료 미치광이가 땅을 통째로 사들여서 연료 실험장을 만든다고 해도 끝까지 싸울 거라고.
나, 나보다 더 굉장한 연료 미치광이라고? 부탁해! 그 녀석 좀 소개해줄래?
떠도는 루머 속 자네 얘기 같은데?
응? 나? 난 그런 짓 안 해. 애초에 외환선의 부지를 누구한테서 사야 하는데? 그리고 당첨금은 억 단위가 아니라 고작 삼백만...
고작 삼백만이라니. 삼백만이 있다면 그 여자한테 줄 양육비가
형님, 지금은 형수님한테 줄 양육비 타령할 때가 아니잖아요. 그리고 형님은 루머 중에서도 가장 과장된 버전을 믿으신 것 같은데 상대방은 그럴 생각이 아예 없어 보이는데요?
곰곰이 생각해봤는데 외환선을 불태운다니 엄청 멋지겠다.
버니스, 오해가 막 풀리려는 참이니 그쯤 해둬.
<laughs> 헛걸음했네. 다들 쫄쫄 굶으면서 여기까지 왔는데 이 복권으로 신세 좀 펴나 했더니 또 줄임배를 달래며 돌아가게 생겼어.
형님, 돈 좀 못 뺏으면 뭐 어때요? 형제들의 저혈당도 훨씬 나아졌으니까 지난번 디키처럼 에테리얼 소굴에서 쓰러질 일은 이제 없을 거예요.
아니, 잠깐. 피해자는 이쪽인데 배고픈 쪽이 약자라는 이 분위기는 뭐지? 우리가 악당이 된 건가? 버니스, 뭐라고 말 좀.
좋아! 결정했어.
뭘 결정했는데?
그야 당연히 제일 회 버니스배 칠 일 동안 무한으로 즐기는 축제에서 간식 뷔페를 제공하는 거 말이야. 하긴 니트로퓨엘만 마셔선 심장이 못 버티겠지.
뭐가, 뭐? 내가 뭘 놓친 건가? 제일 회.
제일 회 버니스배 칠 일 동안 무한으로 즐기는 축제!
그게 뭔데?
내가 얘기 안 했었나? 아, 그걸 깜빡하다니. 뭐, 괜찮아. 지금 말하면 되지. 내가 받을 백만 데니로 다양한 맛의 고급 니트로퓨엘을 사려고. 외환선의 사람들이 칠 일 밤낮으로 즐길 수 있게 할 거야. 어때? 다들 기뻐하겠지?
그, 그게 정말이야? 공짜 니트로 퓨엘과 간식을 나눠준다고? 우리 형제들도 가도 된다고?
형님, 그 꿈이 아니에요. 칼리돈의 자손인 버니스가 본인 입으로 직접 약속했다고요.
맞아. 전처랑 딸도 데려와도 돼. 딸은 몇 살이야?
어제가 딸의 네 번째 생일이었어.
그 아이의 제이십 회 버니스컵 입장권은 미리 예약해줄게.
네가 당첨금으로 이런 착한 일을 할 줄이야. <laughs> 난 대체 무슨 짓을 한 거지? 너처럼 선량한 금발 천사의 돈을 뺏으려 하다니. 이렇게 순수한 성자한테. 배고파서 기운이 다 빠지지만 않았어도 행가래라도 해줬을 텐데.
우와, 나 행가래 꼭 받아보고 싶어. 다음에 만나면 꼭 해주기야. 약속?
그래, 다음에 꼭 해줄게. 그럼 우리 먼저 갈게.
응, 로프끈이 그러는데 가장 가까운 공동 출구는 저쪽이래.
파이퍼, 들었어? 행거래까지 해준대. 역시 다들 착한 사람들이네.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네. 로프꾼?
버니스 씨, 버니스 씨의 당첨금 백만 데니를 니트로 퓨엘 파티에 다 쓰겠다고 한 거 진심이에요?
응, 백만 데니가 없었을 때도 항상 생각하고 있었던 일인걸. 분명 다들 기뻐할 거야. 설마 너희도 니트로퓨엘 파티를 열고 싶어서 그래? 어, 안 될 건 없지. 하지만 버니스컵은 안 돼. 다른 이름 생각해봐.
그건 걱정 마. 우린 그 비슷한 일도 절대 하지 않을 거거든. 자네에 비하면 나와 로프꾼은 평범한 사람들이니까. 그것도 아주 지극히. 우린 하고 싶은 일도 많고 돈 쓸 곳도 많아. 우리의 상금은 우리의 삶을 개선하는 데 쓰이겠지. 안 그래, 로프꾼?